자, 그러면서 요즘은 뭐가 나오냐면은 이천 년대 이후로 늘어서면서 뭐가 나오냐면은 인터넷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그죠? 여러분들 인터넷이 나오기 시작을 한 게, 물론 인터넷은 또 히스토리를 이제 쫓아가면 인터넷이 나온 거는 천구백육십 년대예요. 오십 년대, 육십 년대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인터넷도 처음에 국방부에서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그 네트워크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나중에 우리 그 정보통신 시대에 인터넷의 역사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나와서 우리가 또 대중적으로 쓰기 시작한 게 이천 년대부터 시작하죠. 피씨통신이 구십 년대 쓰다가 이천 년대 홈페이지가 만들어지면서 인터넷이라는 게 이제 전체적으로 각광을 받기 시작을 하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모든 프로그램을 다 인터넷으로 연동해서 쓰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뭐가 있냐면 이쪽에, 이쪽에, 어, 메인프레임 컴퓨터라고 부르는 게 있는데 거기다가 명령을 전달해서 이런 거 이런 거 시키는 사람이 있겠죠. 여러분들이죠. 여러분들은 집에서 개인 컴-, 개인용 컴퓨터를 갖고 이쪽에다가 뭔가를 자꾸 지시를 하죠. 뭐냐면 여러분들 구글 들어가거나 아니면 네이버 들어가서 검색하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네이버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하죠. 그러면 여러분들 컴퓨터는 뭐가 되냐면 뭔가를 요청하는 사람, 그래서 클라이언트라고 부릅니다. 클라이언트라는 게 요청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요청하는 컴퓨터, 그걸 클라이언트라고 부르고요. 그 요청을 받는 쪽을 서버라고 부릅니다. 서버. 이해되셨죠? 음. 이 서버를 하드웨어적으로 얘기하면 뭐라고 부르냐면 메인프레임 컴퓨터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까 전에 우리 배웠죠? 메인프레임 컴퓨터를 우리가 소프트웨어적으로 또 다르게 구분하면 클라이언트와 서버에서 서버라고 부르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우리가 구분을 하냐, 하드웨어적으로는 피씨와 메인프레임 컴퓨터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하고, 또 소프트웨어적으로 얘기할 때는 클라이언트, 서버 이렇게 구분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구분하는 용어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하는 빅데이터에서 뭔가를 분석하고 처리하고 하는 것들은 전부 다 메인프레임 컴퓨터 서버 쪽에서 합니다. 왜냐하면 데이터 용량이 워낙 크기 때문에 개인용 피씨에서 작업해서 분석하는 거는 극히 드물고요. 말 그대로 빅데이터잖아요. 그죠? 빅데이터를 처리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메인프레임 컴퓨터, 그죠? 당연하겠죠? 메인프레임 컴퓨터에서 거기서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가 많이 움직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거를 뭔가를 요청을 받아서 뭔가를 분석해주고 처리해주고 데이터를 저장해주고 하는 컴퓨터를 뭐라고 부른다? 서버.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어, 서버 또는 하드웨어적으로는 메인프레임 컴퓨터 뭐 이렇게, 또는 다른 말로는 레거시 컴퓨터 이렇게 불러요. 레거시라는 게 옛날, 고래적 이런 의미거든요. 옛날이라는 의미가 있어서 레거시 컴퓨터 뭐 이렇게 우리가 이름을 부르게 돼 있, 부르고 있습니다.
자, 요런 이제 구분을 좀 아시겠죠? 그죠? 컴퓨터의 큰 의미로 보면은 옛날 컴퓨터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원래부터가 메인프레임이에요. 피씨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컴퓨터의 처음은 뭐예요? 메인프레임 컴퓨터, 서버 컴퓨터, 큰 컴퓨터 이겁니다. 거기서부터 파생을 해서 팔십 년대에 개인용으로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노트북 이런 컴퓨터들이 그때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온 거예요. 원래 컴퓨터는 이제 여러 사람이 공용으로 쓰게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자, 됐죠? 어. 그러면서 컴퓨터가 왜 이렇게 발전하게 됐느냐? 이거를 이제 연구하는 사람들이 뭐가 있었냐면 무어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무어의 법칙. 이 무어라는 사람이 컴퓨터의 저장 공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우리가 그 아까 전에 봤던 프로세스 칩이 집적하는 이런 거를 쭉 봤더니 이 년마다 두 배씩 증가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팔 개월마다 두 배씩 증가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는 말이 있죠. 어, 그래서 이렇게 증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증가하는 거. 가면 갈수록 더 많이 배, 배, 배가 되는 거죠. 승의 개념으로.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더 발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계속 발전하는데 이게 어느 순간에 와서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뛰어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어, 다른 거를 개발을 합니다. 뒤에 가면 조금 이따 나와요. 음, 저걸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마이크로 프로세서 칩, 마이크로 이제 컴퓨터라는 게 계산하는 그 기계 장치가 중요하다 그랬죠. 그거를 다른 말로 하면 씨피유라고 합니다. 씨피유라고 부르고 요즘 말로 얘기하면은 펜티엄 프로세서 칩을 우리가 씨피유라고 얘기를 해요. 거기가 계산하는 거예요. 거기서 계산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계산하는 여러 가지 명령어들을 내리거나 데이터를 주면 씨피유, 즉 마이크로 프로세서 칩이 거기서 막 계산을 해서 결과를 도출해내고 여러 가지 명령을 수행하고 하는 기계 장치가 마이크로 프로세서 칩, 펜티엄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그게 가장 비싸겠죠. 컴퓨터 중에서. 당연히 그게 제일 중요한 핵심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런데 그거를 만드는 기본 단위가 처음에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로 초창기 때는 릴레이였다가 얘가 진공관으로 넘어오다가 이 진공관이 압축이 돼서 이렇게 조그매지면서 트랜지스터가 만들어지고요. 이 트랜지스터가 점점 점점 고집착해서, 어, 이런 칩이 만들어지고 이 칩 안에 트랜지스터가 수천 개, 수만 개가 박혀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죠? 압축돼서. 엄청나게 많이 집약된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뭐라고 나와요? 아이씨라는 이름이 Integrated Circuit이라는 의미가 집적 회로라는 말을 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트랜지스터를 압축해가지고 거기 많이, 어, 이제 저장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죠. 이제 작은 게 작을수록. 그러면서 점점 점점 이게 계속 작아지는 거죠. 계속 작아지면서 만들어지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이제 펜티엄 프로세서 칩. 이제 이것도 더 작아지다 못해서 그 안에 코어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돼 있죠. 두 개, 네 개. 그래서 듀얼 코어, 그 다음에 쿼터 뭐 이렇게 돼서 나오죠. 그게 안에 프로세서 안에 열어보면은 핵심 코어가 네 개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듀얼은 두 개 들어가 있고. 뭐 그만큼 이제 이 프로세서 칩이 엄청나게 용량이 빨리 성장하는데 실제로 이게 어느 정도 성장하고 나서부터는 한계가 오죠. 그죠? 물리적으로. 여러분들 펜티엄 프로세서 이제 아이 세븐인가 요즘 나온 게 한 이 년 전, 삼 년 전에 나온 거 아직까지 더 업그레이드가 안 되죠, 거의. 지금은 이제 거의 맥시멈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어지는 게 뭐냐? 양자 컴퓨터입니다. 양자 컴퓨터. 야, 세상에 이런 용어도 들어보네요. 그죠? 여러분들 살면서, 그죠? 알뜰신잡이죠. 알아봐도 쓸데없는. <laughs> 근데 꼭 그런 건 아니니까 이제 빅데이터 쪽을 하려고 그러면 이런 용어들을 알아야 돼요. 컴퓨터 용어들을. 그래야지 우리가 어떻게 발전하는지를 우리가 속도를 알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컴퓨터가 뭘로 바뀌냐면 아까 전에 봤던 진공관, 트랜지스터, 그게 압축된 칩 이런 거를 벗어난 이제 뭘로 바뀔 거냐면 양자 컴퓨팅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여기에 보면은 요런 거, 그죠? 지금 보시는 여기에 실제로 개발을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개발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완전히 풀로 양자 컴퓨팅이 아니고 그 가는 중간 단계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양자 컴퓨팅을 하는 여러 가지 이제 원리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하게 되면 지금 속도보다 엄청나게 이제 빠른 컴퓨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 컴퓨터가 슈퍼컴퓨터처럼 사용하는 시대가 올 거예요. 이제 십 년 뒤쯤 되면, 야, 지금 슈퍼컴퓨터 있죠? 날씨나 이런 걸 예측할 때 쓰는 슈퍼컴퓨터가 있는데, 이제 그 정도 기능이 여러분들 이제 피씨가, 피씨에 그, 그런 기능을 갖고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오겠죠. 왜 이런 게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아이오티 들어가, 아이오티 이런 얘기를 제가 계속 하잖아요. 그럼 이제 사물 인터넷 시대에서 들어가고 사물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구동할 수 있게끔 이제 지능을 갖게 되고 이제 이걸 빨리빨리 처리해 줄 수 있게 되면 이런 컴퓨팅의 물리적인 컴퓨팅 능력이 엄청나게 발전을 해야지만 거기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배운 유비쿼터스 세상이 빨리빨리 쫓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드웨어적인 이런 물리적인 게 충분히 갖춰져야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이 실제로 이제 실제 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